사미라 패시브 그 띄워지는 거. 띄워지는 거 그 씨씨기 걸어주면.
시식이 걸어주면 띄워짐?
음, 띄워지는 게 그게 패시브인데.
개사기인데?
음, 그래서 내가 개사기라고 했잖아. 그 계속 죽었잖아. 사미라 만나가지고 회장님.
음, 몰랐노. 근데 이 정도면 킹만 한 거 아님?
지금은 할만하지. 피 좀 달았으니까.
조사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겁주기 겁주기. 경험치 못 먹게. 괜찮 괜찮. 이겨 이겨 이겨.
모자마시
이겨 이겨.
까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힐 빠지고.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오, 계속. 오케이, 둘 다 노플.
지렸지?
나이스.
박물관이 있죠.
좋았어요.
빵! 헤드샷.
이건 불러야 돼. 둘 다 노플이야. 겁줘 겁줘. 회장님 무빙으로 겁줘. 씨에스 못 먹게. 끌어도 되겠는데?
적 위치 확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난 추격전이 좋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잠깐만, 이거 죽는 피해였다. 개우바. 아, 이거 힐 빠진 거.
까비, 까비. 얘 죽는 피 아니고 죽는다.
빵! 헤드.
오케이, 나이스.
총 빼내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힐 쏘줬으면 살렸어? 몰라 몰라 못 봤어.
빵! 헤드샷. 바짝 추적 중.
그래 빠졌으면 맞아야지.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 이건 좀 소름 돋.
와, 니달, 니달리가 근데 땅 뿌린 건 생각 못했는데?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보고. 아, 너무 아깝다.
시간은 없고
완전 한 대 피.
많이 아쉬워.
악당은 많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 잠깐만. 이거 연속으로 죽으면 안 되는데? 좋지 않은데?
저거 그 노틸 Q가 씹히네.
아, 근데 이거 쓰레쉬가 아깝게 더, 덫이 안 밟히네, 자꾸.
적 위치 확인.
니달리 풀 빠졌다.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왜 갈 생각을 안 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가자, 가자. 우리 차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랜턴 못하는 거 봐. 우리 차례. 쓰레쉬 잡을 생각, 쓰레쉬 잡을 생각.
모자 마술 보실래요?
덤으로 니달리도 나쁘지 않고. 내꺼 나이스. 하나만 먹고 가죠?
수색할 시간이
아니다. 이거 하, 웨이브 한 번 더 밀죠?
빵! 헤드샷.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아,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마우스 설정 그냥 딱 기본, 기본 설정이에요.
이제 목표.
와, 저거 안 죽어?
없어.
아, 아깝네. 쓰레쉬 노플. 니달리.
난 추격자를 좋다.
니달리 위에 니달리.
맞잖아. 아,
아, 이게 안 맞냐? Go go go. 르블랑도 왔다.
이거 빨
여기 천천히. 아, 쫄았다.
어, 너무 아쉬운데?
아, 왜 쫄았지 이걸? 쫄지 말걸. 아,
좋아요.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포도 있나? 포도 누가 따먹었네.
바짝 추적 중. 정의의 정총을 만나보시죠.
삼이라 집함 잡은 것 같거든요. 저도 집. 어, 용쪽 용쪽 싸움 났다. 용쪽 용쪽 봐주로.
무장하세요.
아, 왜 이렇게 세? 아, 개빡치네. 소식이 없어? 나이스. 바로 씹었다. 씹긴 했는데 딜이 없네 우리 팀.
아.
아이번이 근데 향로 가서 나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시야 먹고 와요. 이거 와드.
적 위치 확인.
핑크 지워도 된다. top 쪽 지금 싸움 났어요. top 셋, top 셋. 이거 bottom 이 대이.
음.
이 대이면 할만함.
공이 이십팔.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빵.
자, 나한테 물러오는 것만 좀 잘 케어해주면 되고, 타워 앞에서는 끌리는 거 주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 총대 맞는 걸 싫어하는 사람.
오. 아, 저 개사기.
괜찮아요. 어차피 피 빼놓으면, 피 빼놔가지고 쓰레쉬 뭐 못할 거예요.
이제 괜찮겠어요?
뭐 부를 것 같은데. 아니다, 니달리 위에.
썩가는 공 있음.
끌 수 있으면 끌어도 돼요.
미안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득 이득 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밀면 많이 이득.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르블랑 와서 밀기 좀 눈치 보면서 밀어야 할 듯? 쟤 좀 많이 센데 템이? 오케이 간다. 빠빠이 빨리 가라. 근데 타워는 못 밀겠다.
제가 놓친다고요?
어? 얘, 이거 깨지면 밀만한데?
절대 그럴 리 없죠.
못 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블 너무 맛있고.
난 추격전이 좋더라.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전장을 지배하고
아, 억지로 죽었네 또. 다 죽여버려. 다 개피 쳐놨어. 나이스. 다 죽여버려. 다 개피야. 다 죽여 죽여. 그렇지. 내가 만들었어.
학살 중입니다.
아, 이 니달리 귀찮게 하네.
적 위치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귀찮게 해서 너네 다 죽은 거야.
조사해보도록 하죠.
왜 이렇게 귀찮게 하니?
바짝 추적 중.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요. 최고의 이니시랑 최고의 씨씨기는 개피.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 날다람쥐 있네.
좋아요.
어우, 너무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저 달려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케이. 아, 아, 나,
으, 으.
어, 좀 많이 아파 보이는데?
철 달린 지갑은 집에 두고 다녔지.
메롱메롱 내 거지롱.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
적 위치 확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총 꺼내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
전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딜량 조작 오지게 하는데?
이제
아이번이 있으니까 무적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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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아! 피읍 잘 안됐다. 근데 딜량 아까 그 우물 쪽에서 조작 많이 해가지고 압도적으로 넣었다.
갓 렉터님 별풍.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